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창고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이천칠백일 제곱미터, 건물은 천사백팔십팔 점 일구 제곱미터, 층고는 십삼 점 팔 미터. 용도는 창고시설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하수처리 내지역의 오폐수 직관 연결, 상수도 인입되었습니다. 넉넉한 크기의 마당은 주차공간 충분하며 초월 쌍동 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습니다. 전체 전기 삼백 킬로와트가 들어와 있으며 지게차 두 대 공동 사용이 가능합니다. 각동 삼십이 평씩 임대가 가능하며 냉동과 냉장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진입로는 사십 피트 추레라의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창고의 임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. 냉동창고 임대 시 각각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삼백만 원이며 냉장창고 임대 시 각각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에 월 이백오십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